자, 천안 일빠님, 제 얘기를 잘 들어보세요. 이 동영상 찍은 거예요. 큐도 일자로 해놓고 이게 앞선이고 지금 노란 공이 빨간 공보다 이만큼 좌측으로 빠져 있죠. 그러면 지금 이게 하얀 공으로 뒤에 있는 빨간 공을 백 퍼센트 쳐다보면서 노란 이미지 볼이 좌측으로 빠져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 내 공에 하얀 공에 다섯 시, 노란 공에 다섯 시면 일적구가 구십 퍼센트 다섯 시 맞고 이쪽으로 온다는 얘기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근데 이렇게 얼핏 보면은 몰라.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찍다 보면은 큐가 있기 때문에 더 선명하게 잘 보이는 거예요. 근데 평균이 어떻게 치느냐? 이렇게 치는 거야. 빨간 공이 많이 보잖아, 이렇게 하면. 그럼 이 정도면 팔십 퍼센트나 칠십 퍼센트 그 사이 정도 될 거라고. 어떻게 비치냐에 따라서.
거의 백 퍼센트 친다고 봐야 돼요, 그럼.
그렇지. 자, 이렇게 놔두면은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팔십 퍼센트가 되는 것처럼 보이잖아.
음, 그러네.
구십 퍼센트나, 아니, 칠십 퍼센트나. 그러니까 큐선을 잡는 게 어려운 거지. 큐선을 잡는 게. 그래서 사진도 찍고 동영상도 찍어서 요 방법이 얇은 거니까 마치 치고 났을 때 이렇게 들어가서 친 것처럼 공이 안 맞는다 이거지. 내 얘기는. 그거 너무 갔어.
백?
그거 오십 퍼센트밖에 안 돼. 지금도 약간 팔십 퍼센트야. 자꾸 오른손을 바깥으로 밀면 안 돼요. 땡겨, 지금 너무 땡긴 거야.
아, 이게 틀어, 이게 틀어지는구나.
어, 맞아요, 맞아, 맞아.
나는 꽂는다고 꽂는데, 아, 이게 꽂는다고 꽂는데, 이게 틀어지는 건데, 그치, 가만히 보니까.
나중에 이거 영상 보면 아실 거야. 어.
백 퍼센트?
바깥으로 좀만 밀면 돼. 오른손 바깥으로. 스톱. 됐어요. 자, 맞춰보세요. 그렇지. 이야, 이거 진짜 정확히 맞았다. <laughs> 이야. 화이팅!